아유, 하기 싫어. <laughs>
근데 하기 싫다는 거 치고 사실 은근 하고 싶은 거 아니에요?
누구요, 저요?
네, 먼저 하자고 한 거 보니까 이거 즐기는 거 아닙니까, 은근히?
겠냐. 그렇겠냐. 아, 저거.
차비 왜 배경화면 커플 아니죠?
아, 맞아. 지금 바꿔야 돼.
왜 커플 아니죠?
아, 하려고. 사실 바, 바꿀 타이밍을 늦춰, 늦었어.
나나 내역이 해킹되었습니다.
못 맞췄어. 말을 버벅이게 되네.
나쁜.
지지배. 저 나나양이 배경화면 줬지요. 보여드림.
오.
짜잔! 귀엽죠? 아니, 나 이거 처음 보고 깜짝 놀랐어.
귀엽죠?
엄청 귀여움. 이거 나나양이랑 세트예요. 제가 좌, 나나양이 우.
오.
해가지고 둘이 합치면은 딱 쭉임.
어? 약간 그러니까 이상한데?
왜?
아니야.
야, 인마! <laughs> 야, 안 돼, 임마!
<laughs>
<laughs> 아, 제가 그, 그 두 개의 그림을 합치면 저희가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엄청 귀여워요. 그죠?
맞아요. 엄청 귀여워요. 아씨, 땀이 갑자기 삐질삐질 나네.
아니 귀여운 그림에 대, 내용이 귀엽지가 않아.
<laughs>
<laughs>
그니까 내용이 귀엽지가 않아.
쾌각 날카롭네요.
나 한번, 한번 들어가 볼래? 나 손전등이 없어서 나.
아 있어. 아 잠깐만 있어. 안에 거미.
아니, 내가 손전등이 있으면 내가 들어가는데 없어서 나 못 들어가.
아니 오른 오른쪽에 거미 있던데?
아, 거미가 있다고?
대놓고 있어. 대놓고.
아, 그러면 들어가지 말자. 딴 데로 가보자.
춘향아 미안해. 거미가 있어.
아니면 여기 어때? 여기 내려가 보는 거 어때, 우리?
여긴 떨어지는 거? 그러면
아니면 여기 내가 가장자리로 가볼게, 가지나.
손전등이 없는 사람이 떨어지는 게 좋지 않을까?
안 되네. 아니면 죽, 아, 배.
어 잠깐만. <laughs> 방금 소리 못 들었어?
괴물 소리라니까? 춘향아! 아니면 죽, 아, 배.
춘향이 소리야. 괴물 소리가 아니야.
아, 괴물이야!
춘향 소리야. 춘향이가 소리 지르는 소리.
춘향님 죽었어. 춘향님!
춘향아!
아, 죽었다니까.
어, 뭐지? 괴물인가?
일단 돌아가자. 춘향님 기다리니까, 그러면은.
내가 이거 줄게 그러면.
이거 왜 주나?
떨어지고 싶다며.
어?
떨어지고 싶다지 않았어?
아. 내가 한번 여기 가볼게, 그냥.
응. 아 손전등 들고 죽었어. 아 진짜 트롤. <laughs> 아 당연히 죽지. 아 돈 아까워. 아 집에 가자. 춘향아 집에 가자. 램램 죽었어.
온다 온다. 나 길을 잃어서 못 나가. 나 죽을지도 몰라.
그러면 춘향아 죽어. 나 집에 갈게. 램램은 죽었어 떨어져서. 춘향아 난 집에 갈게. 안 될 것 같다. 나라도 살아. 나라도 살아. <laughs> 이렇게 하는 거임 게임? 나는 살았다. 아 잠깐만. 뭔 소리야? 어머나. 뭐 춘향이는 안 되겠지?
그럼 출발할게, 얘들아. 아직 버티고 있나? 왜 안 끝나지?
아니, 왜, 그 왜, 아, 잠깐만, 나나야.
어? 뭐야? 어?
왜, 아, 버렸어, 먹기고, 방금. 먹었는데 맛이 없었던 거야. 그래서 그냥 괴물이 방금 뱉은 거 봤어요, 여러분들?
춘향인 줄 알았어.
나는 왜 죽었어?
아, 그 앞에 발소리 들려가지고 춘향인가?
아, 나나양 문 열고 죽었어.
해서 열어봤는데 아니었어?
이번이 위험도가 B래.
비?
응.
그러면 아까랑 똑같아.
어, 잠깐만, 잠깐만, 얘네 뭐야?
왜?
비 온다.
아, 뭐야. 아, 나 공룡인 줄?
짱룡.
갑자기 뭔,
어, 여기 이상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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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어? 어?
어?
어?
왜?
어? 아?
나나양 어디 갔어? 뭐야? 아, 춘향님!
아, 트롤들이야, 뭐야!
아니, 나나양 보고 웃는데 나나양이 안 보여서 앞에 갔는데.
잠깐만요. 파는 것만 봐드릴게요, 그럼.
아니, 나나양.
아, 너 왜?
다들 제 화면 보고 계신가요?
아, 뭐해? 오늘도 나 죽었어 담당이야?
<laughs> 아, 나 왜 맨날 그냥 날아다니다 죽냐?
자, 아무 아이템을 들고 옵니다.
일단은 우리 춘향님이 물건 파, 어떻게 파는지 한번 봐보자.
어디 있는데요?
그래, 그래. 아까 근데 춘향이 잘 튀더라.
그니까.
자, 어디 있는데요? <laughs> 자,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아니, 하나는 구하기 힘들, 아, 구하기 쉬울 거야. 그래도.
이거 우리가 우클릭하면 억지 종료시킬 수 있네.
뭐야, 뭐 있는 거야?
어, 억지 종료 시킬 수 있긴 함.
근데 춘향이 하는 거 재밌으니까 보자.
괴물 튀어나왔으면 좋겠어, 나는 사실.
아쉽게도 물건은 없었습니다. 자, 함선으로 돌아가서 새로운 삶을 살도록
뭐야.
뭐야, 이게 다야?
할게요.
아, 뭐해.
늪으로 가지.
아, 춘향.
우리 죽은 데서 죽어.
<laughs> 엔딩 지렸고. 아니, 뭐하냐. 아, 춘향님, 우리 둘 죽는 거 보고도 그렇게 죽으면 어떡해요. 웃음이 나와, 지금?
스물일곱 살 애기예요.
아, 스물일곱이야? 어, 나 진짜 망했다 인생. 어.
다야, 여섯 개.
선생님 서른한 살이잖아요.
응.
한 살 어려졌어.
맞아. 우리 딱 네 살 차이야.
한 살 차이가 제일 안 좋아요.
네 살 차이가 궁합이 제일 좋아.
아니야, 제일 구려.
아니.
아니야, 진짜 개구려.
근데 그걸 극복한 세기의 사랑.
아니야, 진짜 개구려.
그런 거 신경 안 써, 나 원래. 궁합 같은 거 안 믿어.
아, 내가 신경 개. 나 타로 보러 가면 타로 그대로 믿는 편 그냥.
아, 너 그런 거 믿어? 아, 진짜?
어, 타로 그냥 안 된다 하면 그냥 바로 그냥.
그러면 타로 본다? 내가 한번 타로 본다, 너.
타로요? 제가 카 제가 카드를 무서워해서.
아!
아 맞다. 뚜띠야, 나 최근에 선물 받은 거 있는데
예.
내가 보여줄게. 뭐더라?
제 제발 딱 하나만.
아 있다. 완전 김뚜띠 같은 거였는데 여러분도 보여줄게.
뭐죠?
body pillow인데 김뚜띠 같이 생겼어 이거.
<laughs> 바디 필로우인데 저처럼 생겼다고요?
집에 왔거든? 응, 집에 왔는데 완전 김뚜띠 같이 생긴 거야.
완전 귀요미 아님?
<laughs> 뚜디 필로우였어.
저기요.
네.
이거 뭐 <laughs>
똑같죠? 개 귀엽죠? 아 걱정 마세요. 저 곧 생일이니까. 귀엽죠?
아니 너무 큰데요?
아니 근데 이거 저분이 좀 작으신 것 같아. 내가 받았거든? 아 별로 안 커. 생각보다. 이거 이거.
아님들 별거 아니고 그 바나 바나나 바디 필로우요?
그냥 body pillow인데 바나나 모양이. 뚜띠마쿠라. 개 귀엽죠? 또 왔는데 어, 김뚜띠가 왔네 이랬어. <laughs> 엄청 엄청 부들부들한 껍질 벗겨지는 버전도 있어요? 그건 좀. <laughs> 응, 팔십이면 되게 작은 거임.
누구냐?
허리도 안 오는 거 아닌가 남자면?
팔십 이면 제 머리까지 오는데요? 발끝부터?
아니 겸댕이네. <laughs> 노음 뚜띠.
<laughs> 뭐요?
<laughs>